올리브영에서 구매할 수 있는 향기 제품들, 해리포터에 나오는 사랑의 물약. 진짜 남자가 좋아할 만한 필름 one pick 향, 은은한 향이 유지가 되게 잘 돼요. 자연 속에서 씻는 느낌? 향수에서만 날 것 같은 구독자 이벤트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로바로 봄맞이 향기템 추천 영상입니다. 제가 또 개코이기도 하고 향기 제품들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이 딱 올영세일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올리브영에서 구매할 수 있는 향수부터 핸드크림, 뭐 샴푸, 바디 제품들 진짜 종류별로 제 최애들로만 가져왔으니까 세일 기간에 어떤 향 고를지 고민되시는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도 같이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꼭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제 향기 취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좀 너무 깊고 진하고 독하고 너무 단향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고 포근한 머스크향, 꽃향기, 우디 이런 자연스러운 은은한 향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랑 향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은 오늘 추천드릴 제품들 다 전부 마음에 드실 테니까 꼭 한번 테스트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또 제가 엄청 유명한 향, 흔한 향을 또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다른 향 제품 레이어링을 바꿔가면서 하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진짜 자주 듣는 얘기가
너 향수 못 뿌렸어? 너한테서 진짜 좋은 냄새나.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추천해드린 제품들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아, 너 진짜 향기 너무 좋다. 너한테서 너무 좋은 향이 나.
이런 말씀 꼭 한번 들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먼저 이 지비에이치의 섬유 탈취제인데요. 요거는 네롤리 머스크라는 향이에요. 이게 sanitizer인데 제가 이사하고 나서 뭐 가구나 침구류, 카펫 이런 게 다 새로 들어오다 보니까 먼지 냄새 이런 게 심하기도 하고 제가 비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되게 찝찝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저것 써보다가 최근에 완전 빠진 향인데 이게 솔직히 첫인상 좀 별로였거든요. 근데 맡으면 맡을수록 너무 좋아요. 되게 부드럽게 퍼지는 머스크 향인데 여기에 아이리스가 딱 킥처럼 들어가가지고 좀 평범하지 않고 되게 독특한 머스크 향? 그래서 환기 딱 시키고 이거 이렇게 뿌려주면 방안이 엄청 리프레시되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얘가 향만 좋은 게 아니라 실제로 살균 효과도 되게 좋고 탈취력도 좋아가지고 보통 이런 룸스프레이들이 향만 진짜 좋고 아무 기능이 없는 그냥 진짜 향기만 입히는 그런 제품들이 많거든요. 근데 얘는 묵은 꿉꿉한 냄새 그런 걸 싹 가져가주면서 집 안을 진짜 향기롭게 만들어줘가지고 저처럼 좀 향에 민감하신 분들, 좀 집에서 쿰쿰한 냄새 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이거 완전 강추입니다. 그 다음은 제가 요즘 엄청 빠져있는 향수인데 바로 애프터블로우의 러브포션 오드 퍼퓸이라는 향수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거를 성수 그 애프터블로우 오프라인 매장이 있어요. 거기서 시향을 해보고 진짜 충격을 받은 그런 향이거든요. 진짜 그냥 아예 처음 맡아본 향이에요. 이게 액체랑 이렇게 solid 버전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 전 처음에 이 solid perfume으로 처음 시향을 해봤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랑 보라 언니랑 진짜 너무 좋다고 이거 뭐냐고 막 이러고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 언니가 이거를 선물로 사주셨는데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이름 그대로 그 해리포터에 나오는 사랑의 물약 있죠?
딱 그런 느낌이에요. 처음 맡으면 체리향이 확 느껴지면서 과일향 느낌이 나는데 이게 베이스에 진짜 안개처럼 머스크한 바닐라 향이 쫙 깔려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 메인인 달콤한 향이 확 느껴진다기보다는 코끝을 딱 스치고 가는 그런 신기한 느낌이라 이게 그냥 향수인데도 맡으면 되게 홀리는 느낌이 나요. 진짜 마법 물약 같은 되게 유니크한 향? 그래서 제가 이게 원필님 one pick 향이라고 해가지고
어, 이거 남자가 쓸만한 향이 아닌데 진짜 누가 봐도 여자 향수인데 왜지?
했는데 아, 남자가 좋아할 만한 향이라서 그렇구나라고 느낀 게 진짜 이 향수만 뿌리고 나가면 특히 남자인 친구들이
향수 못 뿌렸냐? 이 차 안에 누나 향수 냄새밖에 안 난다.
약간 이럴 정도로 진짜 분위기를 압도하는 향이에요. 보통 남자들은 좀 향 구분하는 거나 향에 되게 둔감하잖아요. 근데 그런 소리를 정말 많이 들을 만큼 남자가 맡기에도 진짜 진짜 유니크하고 좀 이런 말 하기 그렇지만 진짜 <laughs> 남자가 좋아할 만한 향이에요. 그래서 봄맞이 뭔가 유니크하고 신비로운 향으로 분위기를 바꾸고 싶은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리고 패키지도 진짜 너무 감각적이고 예뻐가지고 선물하기에도 좋은데 이렇게 액체, 고체 타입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밖에 나갈 때 향수 따로 소분 안 하고 이거 그냥 solid perfume 버전으로 들고 나가면 돼가지고 그것도 진짜 너무 편했고 둘이 향이 똑같은데 제 기준 솔리드 퍼퓸보다 이 액체 향수가 조금 더 깊고 당연히 잔향도 더 오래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진짜 이거를 나가기 전에 머리에 이렇게 뿌리고 나가면 마법의 물약, 성수 이런 거를 이렇게 몸에 감싸고 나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어떤 향인지 진짜 궁금하시죠? 애프터블로우가 오늘 딱 오특 때만 전 제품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한다고 하니까 이거 진짜 꼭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다음은 샴푸인데요. 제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샴푸를 탈모 샴푸밖에 안 쓰거든요. 근데 벌써 이만큼 쓴 거 보이시죠? 제가 요즘은 탈모 샴푸를 포기하고 요거를 쓸 정도로 얘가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게 향이 막 진한 느낌은 아닌데 은은하고 깨끗한 자스민 꽃향기 같은 느낌? 일단 거품도 너무 잘 나고 요거로 감으면 머리 두피가 잘 떡이 안 지더라고요. 감고 나서 향은 너무 좋은데 시간이 지날수록 되게 꿉꿉해지고 머리 냄새가 좀 심하게 나는 샴푸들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감았을 때 향이 엄청 진하거나 강한 느낌은 아닌데 감고 나서 그 은은한 향이 유지가 되게 잘 돼요. 그래서 제 친구들이 저희 집에 놀러 와가지고 머리 감아보고
샴푸 넣고 쓰니까 다음날에도 향기가 진짜 계속 난다고 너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머리 떡이 되게 잘 지고 머리에서 냄새가 좀 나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 샴푸 완전 강추드립니다. 다음은 또 트리트먼트인데 원래 헤어플러스가 그 파란 색깔 제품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 라인이 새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써봤는데 저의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그것보다 이게 훨씬 좋았어요. 진짜 이름처럼 딱 배? 프리지아? 그런 향기인데 저는 뭔가 달달하니 약간 꿀향이 더 난다고 해야 되나? 진짜 약간 꿀배 이런 느낌? 원래 헤어플러스 트리트먼트 자체가 제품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걸로 머리 감으면 머릿결도 되게 부드러워지고 얘가 앞에 썼던 샴푸의 향을 해치지 않으면서 얘 달달하고 포근한 꽃향기가 더해져가지고 이 머리 말릴 때 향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달달하고 포근한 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헤어 에센스인데 미장센 헤어 에센스 하면 그 주황 색깔 많이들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 향이 훨씬 좋더라고요. 제가 진짜 극손상모라서 이거를 처음 쓰게 됐는데 이게 향도 진짜 좋아요. 이렇게 달달한 플로럴 향인데 여기에 탁하고 묵직한 머스크 향이 밑에 깔려있어서 전체적으로 엄청 고급스러운 극손상모용이라서 케어도 되게 잘 되고 이렇게 머리 끝에 발라주면 꽃향기가 되게 은은하게 잘 나가지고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정말 <laughs> 지겹게 추천을 해드린 롱테이크의 샌달우드라는 향인데요. 이게 이렇게 바디워시, 바디로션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써보게 됐는데 역시 너무 좋습니다. 딱 은은한 흙내음, 정말 딱 호불호 안 갈릴 정도로 스파이시한 우디 머스크 향이라서 진짜 자연스러운 자연에서 날 법한 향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호불호 안 갈리고 좋아할 만한 향이고 사실 저는 이거를 향수로 되게 많이 써봤는데 바디워시랑 로션으로 써보니까 이렇게 씻을 때 쓰기에 훨씬 좋은 향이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좀 습기 있는 우디 향이다 보니까 이걸로 샤워하면 진짜 자연 속에서 씻는 느낌? 진짜 엄청 힐링되고 이 향 자체가 잔향이 되게 매력적인 향이라서 자기 전에 이걸로 샤워하고 바디로션까지 딱 발라주면 기분이 진짜 너무너무 좋고 relaxing된 상태에서 잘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향만 좋은 게 아니라 거품도 되게 잘 나고 세정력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바디로션은 잔여감은 없는데 보습력은 오래 가가지고 딱 이렇게 자기 전에 사용해주면 너무 좋은 조합입니다. 이거는 바디 스크럽인데 원래 이렇게 큰 통이 있었는데 그거는 다 써가지고 지금 이 조그만 거밖에 안 남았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한번 맡아보잖아요? 진짜 바디 스크럽에서 이런 향이 할 정도로 깊고 진한 향이 나요. 근데 이게 진짜 싼티나는 향이 아니라 엄청 고급 스파에서 날 법한 그런 niche 향수에서만 날 것 같은 고급스러운 향기? 이게 제가 입생로랑 헤어미스트랑 향기가 되게 비슷하다고 추천을 받아가지고 사용을 해봤는데 진짜 비슷하고 이 스크럽 자체도 되게 자극적이지 않은데 각질 제거가 진짜 잘 돼가지고 인그로운 헤어, 등드름 같은 거 샤워할 때 이렇게 문질러주면 진짜 잘 없어지는데 정말 대박은 발각질을 진짜 잘 없애줘요. 제가 발각질이 진짜 진짜 심한 편인데 샤워하면서 이거 좀 짜가지고 발 이렇게 쓱쓱 문질러주고 바디로션 딱 발라주면 따로 발각질 케어 안 해도 되게 부들부들한 상태로 유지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핸드크림을 추천해드리려고 제가 쓰는 핸드크림들 이렇게 쫙 깔아놓고 하나하나 다 발라봤는데 제가 일부러 이 러브포션 향을 안 겹치게 하려고 빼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얘의 존재감이 정말 압도적으로 강력해가지고 그냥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광고 제품이 아니고 진짜 제 돈 재산으로 쓰고 있는 제품인데 향은 기존 러브포션 향이랑 똑같아요. 근데 이게 보습도 되게 잘 되는데 보통 핸드크림 향이 향수처럼 진하거나 오래 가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다른 핸드크림이랑 사용해보면 이 향이 진짜 압도적으로 존재감이 있는 게 느껴질 정도로 진짜 진하고 오래가요. 그리고 패키지도 너무 감각적이고 이렇게 뚜껑 부분도 무슨 오브제처럼 이렇게 예쁘게 생겨가지고 뭐 선물하기에도 되게 좋고 일할 때 이렇게 데스크에 두고 바르면서 사용하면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향이 좀 진하고 잔향 오래가는 핸드크림 찾으셨던 분들 이거 진짜 강추드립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올영 세일을 맞아서 여러 가지 향기 제품들 추천을 해봤는데요. 제가 진짜 강추한 애프터블로우의 러브포션이 지금 올리브영 오특가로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하고 있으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꼭 오늘 오특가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제가 이걸 영상에서 맞게 해드릴 수도 없고 여러분들도 꼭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독자 이벤트도 가져왔으니까 더보기란 참고해서 댓글로 간단한 향 기대평 남겨주시면 제가 애프터블로우 성수 플래그십에 가서 충격을 받았던 이 러브포션 솔리드 퍼퓸 제품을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